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제 로마서 사 장 십칠 절로 갑니다. 기도합니다. 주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과 감사와 존귀를 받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종의 눈과 귀와 마음을 열어주시고 이 말씀 앞에 겸손히 낮아지게 하시고 이 영상을 접해서 로마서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영적으로 도전받고 믿음에 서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음이고 의의 후사가 되는 것 또한 우리가 믿음의 결과인 것을 분명히 믿고 확신하며 영이 잘됨같이 범사의 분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이제 여러분 사 장을 마감하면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십구 절 말씀을 먼저 보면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믿음은 약하여지지 않고 점점 더 강해지는 것이 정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것은 역사가 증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의 복음, 그것을 믿는 믿음은 약하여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그 후손들은 지금까지 점점 더 많아졌고 강성해졌습니다. 왜 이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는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제 저와 여러분 속에서도 이 믿음의 역사가 약하여지지 않는 분명한 이유들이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있습니다. 그 첫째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분명히 알았던 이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십칠 절 말씀 보세요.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믿었는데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랐어요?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세상에 이런 신은 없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남에 이런 믿음을 확신을 가진 겁니다. 그러므로 백세가 됐어요. 죽은 자와 같은 그런 사라의 태가 끊어진 그런 상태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겁니다. 여러분 눈에는 무엇이 보입니까? 환경이 보인다면, 문제들이 보인다면 우리는 믿음에 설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자입니다. 분입니다. 마른 뼈를 군대를 만드시는 분입니다. 아멘.
구덩이 속에 있는 요셉을 이끌어내어 사브낫바네아 생명의 부양자를 만드시는 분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읽어보세요. 그들의 믿음, 그들의 처음은 미약했으나 점점 더 창대해졌던 자들입니다. 그렇게 만드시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칠십오 세에 노인을 불러내어 열방과 열국과 믿음의 조상을 삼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사기꾼 기질을 갖고 태어난 야곱을 열두 지파를 세우는 선조가 되게 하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아멘. 오늘날 저와 여러분 속에 하나, 이와 같은 하나님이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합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 무엇을 보고 있는가를 진단하십시오. 사람을 보고 환경을 보지 마십시오. 여리고성이 보이면 여리고성을 믿음으로 돌 수가 없습니다. 홍해가 보이면 그 홍해에 발을 들여놓을 수가 없습니다. 골리앗이 보이면 물맷돌, 자기의 환경의 연약함을 알고도 담대하게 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이는 자 풀무불 속에서 뛰어들고, 하나님이 보이는 자 사자 굴 속에서도 들어가는 겁니다. 담대하게. 아브라함의 믿음이 연약하여지지 않은 첫 번째 이유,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붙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는 이유, 연약할 수 없는 이유가 십팔 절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뭐라 했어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대로 그 말씀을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죠. 아브라함으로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한, 열방의 조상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왜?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오셨고 말씀대로 사역하셨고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말씀대로 부활하셨고 말씀대로 승천하셨고 반드시 말씀대로 다시 오실 겁니다. <clears throat> 성경은 구약, 신약 약속의 책입니다. 이 약속들이 단 하나도 남음이 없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면 우리는 남아있는 약속들도 믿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말씀대로 약속대로 행하시고 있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환경을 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나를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세우시고 구원받은 자로 세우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의의 후사로 세우실 겁니다. 왜? 말씀대로. 성경이 말씀대로 가고 있다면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생애가 말씀대로 되어졌다면 우리의 믿음은 날로 견고해져야 됩니다. 성경의 모든 약속들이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면 우리는 기도하지 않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고 응답받으세요. 사람과 환경이 주는 복에 만족하지 말고 하늘의 창고를 열고 닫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가 기도함에 하늘이 닫히고 그가 기도함에 하늘이 열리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얍복강에서 야곱, 야곱은 기도함으로 브니엘의 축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이와 같은 말씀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우리의 믿음은 연약하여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믿음이 연약하여질 수 없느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랬던 것처럼 지금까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은 영광을 빼앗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능력과 지혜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물질과 시간과 이런 것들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다라는 겁니다. 믿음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약속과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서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영광을 받는다는 것은 드러낸다는 겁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는 드러내야 됩니다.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 한숨도 쉬지 마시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기도 부탁을 하든지 어려움을 말한 사람이 있으면 그들과 함께 푸념도 하지 마세요. 아이고 어쩌면 좋냐 이런 말도 하지 마세요. 기도하자. 하나님은 반드시 일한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면 안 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우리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나가자. 하나님은 능히 이 일을 이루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세요.
왜 우리가 믿음 없는 말들을 하고 근심과 염려의, 염려의 노예가 되어 삽니까? 우리는 노예가 아닙니다. 상속자입니다. 자손이다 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이 견고하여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더 이십이 절부터 이제 살펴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는 또 다른 이유들이 있어요. 연약하여 질 수 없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날로 성장하고 산을 옮길 만한 겨집심만한 생명력 있는 믿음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겨자씨는 작은 믿음이 아니에요. 생명력 있는 믿음이에요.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말씀대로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선포합니다. 병든 자는 병든 부에 손을 얹으시고 문제 있는 분들은 가슴에 손 얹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복음입니다. 어떤 불신의 말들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성경의 귀를 기울이고 약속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모든 흑암과 어둠은 물러가며 사단의 역사는 묶임을 떠나갈지어다. 병마야 묶임을 떠나가라. 근심과 염려를 조장하는 모든 악의 세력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지금 해결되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간증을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